안녕하세요, 파란별입니다. 오늘은 제가 롯데마트에서 다채 키우기 미니농장 이거를 샀는데요. 음, 잠깐만요. 됐다. 됐다. 네, 이걸 샀는데 먼저 음, 다채 키우기와 요 캣글라스 두 개를 샀어요. 해바라기하고 또 뭐 있었지? 아, 바질 씨앗이 있었거든요. 해바라기는 대부분 이, 삼 미터까지 자라잖아요. 그래서 못 샀고 바질 씨앗은 살 걸 그랬나? 네, 일단은 다채와 캣글라스를 샀어요. 먼저 재배 방법은 씨앗을 사, 사, 설마 이것도? 헐, 헐. 네, 그러면은 제가 이걸 <laughs> 그냥 다 하려고 했는데 네 시, 네 시간, 여섯 시간 불리라고 돼 있으니까 불리고 다시 하도록 할게요. 네, 일단은 먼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됐다. 드셔. 됐다. 왜 이렇게 뿌옇지? 어, 됐다. 안에 화분이 들어있나? 어, 들어있네. 다행이다. 이거와 이거예요. 먼저 그릇 두 개를 제가 준비해 왔어요. 여기다가 네. 여기 다 부어야겠다. 네, 이렇게 해놓고 물에 불리면 된다네요. 얘가 다채인가봐요. 제가 진짜 꿈이 식물학자라서 이렇게 식물 키우는 걸 엄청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불리는 게 맞나?
이러면 되는 건가? 어, 남아있네. 됐다. 불리면 알아서 내려가겠지. 됐다. 이렇게 이 상태로 불리면 알아서 내려갈 거예요. 다음은 이것은 캣그라스예요. 캣그라스. 네. 원래 캣그라스. 제가 이거 진짜 키워보고 싶었거든요. 캣그라스. 어우, 역시 캣그라스야. 캣그라스는 씨앗 자체가 크고 무거워가지고 이렇게 내려가나봐요. 네, 이렇게 다 됐고요. 흙을 미리 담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친절하게 스펀지까지 들어있네요. 됐다. 이렇게 하면 되겠지? 이제 흙을 부어넣도록 얘는 여기다가 놔두고 자, 흙을 넣어야겠다. 그쵸? 흘렀다. 자, 흙을 잠깐 여기 놔두고 나머지 것도 똑같이. 얘는 스펀지가 딱 맞게 들어있네요. 쟤 왜 저렇게 큰 거야? 야, 흙 봐라. 너무 많다. 남은 건 캣글라스에다가 네, 됐습니다. 이렇게 이제 불리고 오겠습니다. 각오를 했습니다. 불릴 준비. 됐다.